안녕하세요. 망둥어 낚시꾼 고잔부동산입니다. 아, 오늘은 여기 외포리에 나왔어요. 아, 바람은 안 불어가지고요. 아, 추워도 낚시할 만합니다. 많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지렁이도 한 깍 사고요. 아, 집에 새우가 있어가지고 아, 오늘은 좀 새우를 좀 갖고 와봤어요. 아, 김다리에 새우를 좀 갖고 왔습니다. 집에 새우가 있어가지고 아, 요놈 한번 좀 끼워 볼게요. 지렁이랑 같이. 네. 요 낚싯대 하나엔 새우를 이렇게 두 마리 달았어요. 요거 한번 던져 볼게요, 일단. 아, 이제 요거는 삼천 원짜리 지렁이고요. 아, 요 케미는 요 외포리 가게에서 칠백 원 줬어요. 두 개 들어있는 거. 똑딱이 케미. 저 오랜만에 써보는데 여기를 똑 꺾으면은 아, 바로 반딱반딱 됩니다. 이렇게 기가 막히죠? 아, 요거는 이제 저번에 산 건데 지금 일주일 넘게 추워서 낚시를 못 가가지고 지렁이가 다 상태가 안 좋아서 요거 하나 샀습니다. 아, 요새 낚시 가게에서 파는 지렁이들이 아, 다 상태가 좋아요. 아, 한번 드셔보세요. 크리스마스 이브날 아, 요거 돌돌 기름에 비벼서. 아, 이렇게 요 좌측에는 새우만 낀 낚싯대고요. 요 우측에는 지렁이 낀 낚싯대를 일단 피칭해 놨습니다. 아, 오늘 만조가 아홉 시 반인데요. 지금 한 여덟 시 됐어요. 아, 오늘 바람도 안 불고 좀 잡힐 것 같아요. 아, 영하 지금 한 사, 오 도 이렇게 날씨는 나오더라고요. 아, 좀 뭔가 잡힐 것 같은 분위기가 있습니다. 아, 이쪽 지렁이 낀 데서 계속 어, 입질이 왔습니다. 망둥어가 온 것 같아요. 아, 흔들리고 있어요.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
망둥 한 마리 나왔어요. <laughs> 애기 망둥이 나왔습니다. 우리 고양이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기는 이제 외포항 수산물 직판장 있고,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저쪽이 선착장이었어요. 이제 석모도 가는 배 타는 선착장이었는데 이제 다리가 생겨가지고 석모대교가 이제 보름도나 주문도나 막 좀 멀리 가는 배만 가요. 아, 상당히 이쪽에 주말에 오면 할 게 많아요. 손님들도 많고요. 아, 이게 주차장이고, 예, 얼마 전에 몇 달 전에 불이 났었는데 저쪽에 이제 다 완공이 됐습니다. 아, 새우가 입질조차 없어서 다 지렁이로 교체했어요. 아, 요쪽에 오! 오! 엄청 떨려요 여기. 와, 오, 큰 거 한 마리 온 것 같아요. 야, 한번 당겨 볼게요. 아까 거보다 확실히 커요. 아, 이만합니다. 아, 지금 영하 육 도인데요. 아, 영하 육 도인데 지렁이가 다 얼었어요. 끼려고 보니까. 아, 움직이던 지렁이가 아, 꼬실꼬실 얼었어요. <laughs> 또 특 대물 한 마리 나왔어요. <laughs> 어, 근데 망둥이가 맛있게 생겼어요. 아, 저쪽에는 이제 석모대교가 있고요. 아, 이렇게 달도 완전히 초승달로 떴습니다. 저는 이쪽에 바람도 오늘 하나도 안 불어요. 아, 이제 말도 잘 안 나오네요. 추워서. 예, 이쪽에서 이제 낚시를 하고 있어요. 좀 있으면 이제 한 삼십 분만 있으면은 만조가 다 차는 것 같아요. 아, 저쪽에 배들도 있고요. 정박해 있습니다. 아, 이제 이쪽에서는 새우잡이 배들이 많아요. 요 바로 앞에서요. 네, 새우가 상당히 올해 많이 잡힌 것 같아요. 아, 지금 말도 잘 안 나오네요. 추워서. 근데 바람은 하나도 안 불고 있어요. 이쪽으로 던져놨습니다. 아, 어, 이쪽에 하나가 온 것 같아요. 요거 입질이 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올려라. 아, 간당간당한데? 어, 왔어, 왔어요. 더 쳐. 좀만 더. 좀만 더. 아, 좀만 더 쳐봐. 빨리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야, 물렸구나, 너. 아, 땡겨볼게, 한번. 오, 오씨, 뭐야, 이거. 와, 와, 우와, 우와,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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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이 새끼들 뭐야? 와, 야, 너네 뭐야? 와, <laughs> 와, 씨, 나 딴 거 나온 줄 알았네. 와, 야, 쌍거리, 쌍거리. 오, 이 새끼 만만치 않은데? 야, 씨. 오메. 그래, 나올 때가 됐어, 너도. 야, 영하 칠 도. 와. 아, 오늘은 물때를 검색해 보니까 밤 아홉 시 반이 만조인데요. 지금 한 여덟 시부터 시작해가지고, 아, 열 시가 조금 못 돼가고 있어요. 만조는 조금 지난 것 같아요. 아, 두 시간 조금 못 됐는데 한 망둥어 다섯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고요하고 참 바다 분위기가 좋으네요. 이쪽에, 요 오른쪽에 뭔가 온 것 같아요. 움직이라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땡겨. 와, 이거 뭐야, 뭐야. 오, 땡겨 볼게요. 와, 씨. 와. 오, 오, 뭐야, 이거. 와. 와, 와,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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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역대급 망둥어 나왔어. 역대급 망둥어. 와. 와, 이거 뭐야, 이거. 와. 와, 역대급 망둥어 나왔어요. 와. 야, 너 장난 아니다. 와. 야, 너 뭐야. 야, 너 한 삼 킬로그램 나가겠는데? 와. 야, 너 무섭게 생겼다, 너. 야, 씨. 야, 너 완전 이거 구봉도 망둥어 저리 가란데? 와, 엄청 크다, 너. 와, 깜짝이야, 씨. 와, 우메. 와. 야, 엄청 크다, 너. 야. 야, 넌 상어 같아, 상어. 와.
Duh.
야, 겁내 크다, 너. 와. 와. 이거 얼마냐면요. 와, 장난 아니다, 너. 야, 너 진짜 크다. 와. 오.
이야, 씨. 그만 두 시간 해가지고 망둥어 여섯 마리 잡았어요. 와, 깜짝 놀랐어요. 괴물이 올라와가지고 다 얼었어요. 지금 지렁이도 얼고 지렁이가 완전 부스러져요. 얼어가지고. 와, 장난 아니다. 깜짝 놀랐어. 괴물이 올라와가지고. 아, 오늘은 일요일인데요. 아, 날씨도 춥고 나올까 말까 하다가 아, 구독자분들이 백 분이 넘어가지고 하, 겸사겸사해서 기분이 좋아서 나왔습니다. 아, 이제 추워서 너무 추워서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앞으로 더 재밌게 많이 찍을 테니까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조만간에 또 뵐게요. 놀러 오세요.